소년재판에 있어 법원의 후견적 역할을 강화, 강화해 왔습니다. 그런데 근래 인천 지역의 소년보호 사건 중 본드 흡입 사건, 즉 유해화학물질 관리법 위반 사건 비율이 전국의 다른 어떤 지역보다 높고 특히 이천십 년부터 급격히 증가하고 있음을 발견하고 소년단독 재판부의 주도하에 이천십이 년부터 청소년 본드 흡입 비행의 근절을 위한 다각도의 노력을 경주해 왔습니다. 청소년들의 본드 흡입 비행의 원인은 여러 측면에서 논의될, 논의될 수 있을 것이나 무엇보다도 우리 사회 전반적으로 아이들의 유독물질 흡입의 심각성과 폐해에 대한 인식이 낮고 이에 따라 청소년들이 시중에서 환각 성분이 포함된 공업용 본드를 죄의식이나 두려움 없이 손쉽게 구입할 수 있다는 점이 큰 문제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문제는 우리 법원만의 노력이나 판결만으로 해결될 수 없습니다. 이에 우리 인천법원에서는 국회, 인천광역시, 보호관찰소, 수사기관, 행정부처, 언론기관, 시민단체, 병원, 본드 제작업체 등 모든 유관기관이 한자리에 모이는 드림포럼을 기획하였습니다. 오늘 이 자리는 청소년 본드 흡입의 원인과 비행에 이르는 과정에 대한 사실적 분석, 본드 흡입의 해악에 대한 의학적 설명, 그리고 소포장 공업용 본드에 대한 환각 성분 비율 규제 여부 등 여러 가지 입법, 사법, 행정, 정책적 조치를 다각도로 검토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오늘 참석하신 각 분야 전문가들과 시민 여러분들께서 생산적인 대담과 토론을 통하여 청소년 본드 흡입에 대한 범시민적 인식을 새롭게 환기시키고 그에 터잡아 조속한 시일 내에 우리 사회가 이 문제에 대한 최선의 해법을 찾을 수 있기를.
그 자료를 보시면 이천구 년부터 이천십 년 그리고 이천십일 년, 십이 년 저희 유해물, 유해화학물질 관리법 위반, 어려운 말인데요. 사실 본드 흡입을 하면 이 죄명이 따라 붙습니다. 통계를 보시면 전체 소년 사건 사천백오십삼 건, 사천이십칠 건, 오천삼백사십오 건, 오천삼백칠십칠 건 이렇게 전체적으로 증가하는데 그 밑에 자료를 보시면 본드 흡입으로 인해서 법원에 온 친구들은 이천구 년과 이천십 년에 급격히 증가합니다. 그리고 이천십일 년에도 증가를 하고요. 이천십일 년과 이천구 년을 대비해보면 약 이십 배 차이가 납니다. 어, 제가 이천십이 년에 이 소년, 인천법원에서 소년재판을 담당했었는데요. 도대체 이게 왜 이러는 것인지, 그래서 이천십이 년 그 중반기부터 관심을 갖기 시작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 노력을 했고, 그래서 약간 줄기 시작했습니다.
관련해서 다른 법원을 말씀드리면 서울가정법원은 저희 사건 수가 저희보다 한 두 배, 그러니까 조금 안 되게 많은데도 불구하고 본드 관련된 비행은 백사십 건입니다. 법원에 온 것이. 부산가정법원은 저희랑 사건 수는 조금 차이가 있지만 사건 수는 훨씬 적습니다. 마흔일곱 건밖에 되지 않습니다.
말, 어느 분이 말씀하셨는데 생활화학 제품 안에서의 그 접착제의 톨루엔 함량은 영 점 일 퍼센트 이하로 관리를 하고 있고요. 그렇게 관리가 정상적으로 이루어진 제품에 대해서는 케이씨 마크를 부착하도록 하고 있으니까 어, 그 이외의 제품일 경우에는 일단 불법 제품이라고 생각하시고 신고를 해주시면 저희가 사후 조치를 할 수 있는, 어, 체계 그렇게 운영을 하고 있, 있다라고 밖에는 말씀을 못 드리겠어요. 음, 글쎄, 일부, 어, 업체들 입장에서는 또 그 공업용 그런 이제 접착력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필요한 부분도 있기 때문에 어, 대신 이제 공업용이라고 하면, 음, 아까 큰 용량을 얘기하셨는데 저희가 생각하기로는 이제 십오 킬로그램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소위 말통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렇게 말통 단위로 유통, 유통시키는 그, 어, 제품 그것에 대해서는 공업용으로 허용을 하는 걸로 보고 있고, 어, 다시 반복해서 말씀드리면 어, 소포장으로 일반 소비자가 접할 수 있는 그런 접착제는 음, 일반 화학, 일반 생활화학 가정용품의 접착제로서 영 점 일 퍼센트 이하로 관리를 하고 있다라는 거 다시 말씀드리면서, 어, 저희가 사전 인증을 통해서 관리를 하지만 그 여러 이렇게 시도지사의 어떤 권한도 일부 위임한 면도 있고 또 이제 시민들이 보시면서 불법 제품이 유통되는 것에 대해서 신고를 해주시면 저희가 처벌을 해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들도 있고 하니까 다 같이 이런, 어, 어, 접착제에 대해서 이렇게 특정 누군가만 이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어, 알려주시면 저희가 사후 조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톨루엔을 빼고 이 접착제를 만들 수 없느냐. 어, 지금 가정용은 저희가 음, 이 법적으로 영 점 일 퍼센트 미만으로 들어가게 돼 있는데 사실 영 점 일 퍼센트 미만이 의미가 없기 때문에 저희는 아예 들어가지 않고 있습니다. 가정용에서는. 그런데 이제 공업용에서는 톨루엔을 사용하고 있는데 솔직히 그 이유가 이제 접착력 부분이 톨루엔을 넣었을 때와 안 넣었을 때하고의 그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일반 가정용에서는 사실 뭐 이게 플라스틱이나 간단한 뭐 걸 붙이기 때문에 강력한 접착력을 요하지 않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하고 있는데 이 산업 현장에서는 아무래도 접착력을 좀 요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톨루엔을 사용하고 있고요. 어, 저희가 그래서 그 그러면 여기 보면 이제 다른 질문이 그 배제하고 뭐 향후 계획은 없는지를 물어보고 있으신데, 사실 이 유성 접착, 이게 이제 전체적으로 보면 유성 접착제라고 하는데, 어, 사실 뭐 저희 회사는 이 접착제가 차지하는 그 포지션이 크지가 않기 때문에, 어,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약간의 뭐 그런 필요성이나 개발 정도를 아직까지 생각을 안 하고 있었는데, 제가 와서 보니까 이거 좀 심각한 것 같아가지고 아마 제가 가서 또 한번 의견을 한번 제시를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어, 아까 일부에 잠깐 나왔던 게 뭐 사이클로헥산, 뭐 사이클로헥산 그 사용해서 저희가 만들고 있는 접착제가 있기 때문에 어, 그걸 약간 뭐 하면 저희 연구소하고 시간이 어느 정도 걸릴지 모르겠지만 완전 백 퍼센트 불가능하지는 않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건 뭐 기술적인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시간에 따라서 틀리겠지만 아마 뭐 충분한 시간이 주어지면 어, 뭐 개발도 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하고.